시장 예상치를 하회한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시장 예상치를 밑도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시장 예상치를 하회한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이천이십이 년 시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대비 칠 점 칠 퍼센트 상승하였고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상승률이 시장 예상치를 하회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정점을 지났다는 기대감이 발생하였습니다. 미국 주요 증시는 일제히 상승하였습니다. 미국을 기준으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 주요 지수와 일일 상승률을 살펴보면 나스닥은 칠 점 삼오 퍼센트 상승하였고 다우존스는 삼 점 칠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오 점 오사 퍼센트 상승하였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십 점 이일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하락 장세가 시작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후 가장 큰 일일 상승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증시 상승을 견인한 투자자들의 기대심리. 일간 미국 증시 상승의 원인은 투자자들의 기대심리가 크게 작용하였습니다. 시장 예상보다 낮은 시월 소비자 물가 지수의 결과로 인플레이션 둔화를 기대하는 심리와 금리 상승세가 완화될 것으로 기대하는 심리가 작용하였습니다. 금리 인상 속도 조절이 예상되는 연준. 금리 인상에 있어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자이언트 스텝을 강행해왔던 연준은 물가 상승률 완화가 지속될 경우 금리 인상 속도 조절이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러한 전망은 십일월 십일 미국 증시에 선 반영되어 금리 변동에 민감한 기술주가 반등하였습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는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물가 상승은 현재 진행형. 물가 상승률은 둔화되었지만 물가 상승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대내외적으로 경제 불안 요소가 완전히 해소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증시 상승을 견인한 것은 투자자들의 기대 심리입니다. 증시는 심리가 크게 작용하지만 물가 상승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물가 상승률 둔화 지속 여부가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시장 예상치를 하회했습니다. 미국 주요 증시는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특히 투자자들의 기대 심리가 크게 작용하였습니다. 앞으로 연준에서는 금리 인상 속도 조절이 예상됩니다. 물가 상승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물가 상승률 둔화 지속 여부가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